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냥냥냥냥. 에리마, 내가 마술 보여줄까?
응?
봐봐. 여기 동전이 있어. 바닥에 둔다? 위에 물을 올려놔. 봐봐. 얍! 동전이 물 위로 들어갔어.
아씨. 아, 뭐하는데? 아씨.
<laughs> 유튜브 촬영.
뭐?
<laughs> 유튜브 촬영 중이었어.
아, 아 촬영, 촬영.
어. <laughs>
<laughs> 아이, 깜짝 놀랐네. 오빠, 다 했다, 가자.
응? 한입 할래?
나 안 먹어.
아, 맛있어, 한입 해.
응? 아, 뭐해?
촬영 중, 촬영 중.
카메라 꺼.
아, 유튜브 촬영 중이라고.
아, 카메라 끄라고! 아, 진짜. 진짜.
아, 왜 이렇게 정색을 해? 아, 유튜브 촬영 중이잖아. 시청자들이 이런 걸 좋아한다고. 아, 유튜브 촬영, 아, 좀 받아주면 안 되냐, 좀? 아.
그럼 너는 다, 다 받아줄 수 있다고?
어, 난 너 좀 정색을 안 해.
정색 안 한다고? 어, 오빠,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
또? 그래?
오빠, 한 입 먹을래?
응? 아니?
한 입 먹어.
그래? <laughs> 식상해, 식상해! 이거 내가 한 거잖아. 어? 오, 진짜. 그래도 시도는 좋았다. <laughs> 나왔어!
<laughs> 운동 잘했어?
역시 이 아침의 운동이, 이 아침 하루 일과가 이 컨디션이 이렇게 쫙!
어, 냄새나. 오빠, 옷 갈아입어.
오케이.
아, 오빠, 그거 입어라.
어?
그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데이브레이크 있지?
뭐?
그거 입어라. 오늘 그게 딱이야.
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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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지롱. 야, 임예리!
짜잔!
뭐야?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이브레이크 옷을 리폼해 주었구나, 우리 예림이가. <laughs>
<laughs> 어때? 요즘 유행하는 genderless로 만들어봤어.
어, 야, 통풍, 통풍 잘 되겠다. <laughs> 그거 알지? 나 이거 구하려고 데이브레이크 공연장 가가지고 알바했잖아. 특수효과 알바. <laughs> 이천십팔 년도였나? 그때 데이브레이크 형님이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노래를 부르는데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했는데 이번엔 우리 예림이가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네?
편집하고 있어?
음. 뭐해?
응? 아무것도 아니야. 오빠 머리가 많이 길렀다.
어, 계속 길려.
계속 긴다고?
어.
그래?
아유, 뭐해. 재미없어, 그런 거. 뭐 가발 구해왔어?
어, 오빠 나 엄마가 갑자기 전화해서 오래.
어?
나 가볼게.
어?
오빠 미안해.
이대리!
저 그 박세로 아, 아 아니요.
네?
저 그 유아이 아 아니 그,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.
네? 끝!
가격 들어갔어.